아침마다 과일 한 접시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노랗게 익은 바나나 2개, 달콤한 망고 한 조각, 손님 오시면 샤인머스켓까지 예쁘게 담아내시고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매일 챙겨 드시는 그 과일이 사실은 혈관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는 30년간 혈관 건강을 연구해온 박민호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뚜렷한 패턴을 발견했어요. 60 넘으신 분들 중에 열의 7분? 과일은 몸에 좋잖아요 하시면서 매일 드시는데요. 실제로 혈당 검사를 해보면 정상 범위를 훌쩍 넘어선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달콤한 과일 드시는 습관, 이게 혈관 노화를 가장 빠르게 만드는 원인 중 하나예요. 과일은 건강식이라는 믿음, 이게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비타민 많으니까 식이섬유 풍부하니까 하면서 제한 없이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데요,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은 생각보다 훨씬 훨씬 강력해요. 어제까지는 건강식이라고 믿었던 그 과일이 오늘은 여러분의 혈관을 공격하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 이 네 가지는 달콤하고 맛있지만요. 조용히 당을 쌓아가면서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반대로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이건 똑같이 과일인데 혈관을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어요. 똑같은 과일인데 어떤 건 독이 되고 어떤 건 약이 되는 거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어떤 과일이 여러분 혈관에 약이 되고 어떤 과일이 독이 되는지 바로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무엇을 치워야 하고 무엇을 채워야 하는지도 명확하게 아실 수 있어요. 혈관은 한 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과일을 제대로 선택하시면 충분히 회복 가능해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아침마다 과일로 식사를 대신하고 계신가요? 건강을 위해서 매일 같은 과일을 반복해서 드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부터는 그 습관 반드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과일은 건강식이다. 이 생각은 이제 버리셔야 해요. 어떤 과일을 어떻게 먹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얼마 전에 상담했던 68세 정순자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 사연이 정말 여러분과 똑같으실 거예요. 정순자님은 매일 아침 과일로만 식사를 하셨어요. 망고 한 조각, 바나나 한 개, 포도 몇 아이, 그게 전부였습니다. 점심이랑 저녁은 제대로 드셨는데 아침만큼은 과일만 드시면 가볍고 속도 편하다고 하셨죠.
선생님, 저는 건강하게 살려고 과일만 먹었는데요. 그렇게 석 달을 보내셨는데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어요. 공복혈당이 정상에서 당뇨 직전 단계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정순자님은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어요. 과일만 먹었는데 왜 혈당이 올랐어요? 제게 그렇게 물으셨죠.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렸습니다. 과일은 분명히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한데요. 동시에 과당이라는 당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다고요. 특히 열대과일이나 당도가 높은 과일은요, 밥 한 공기보다 더 빠르게 혈당을 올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후로 정순자님은 제가 권해드린 대로 위험한 과일 4가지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대신 블루베리와 사과를 꾸준히 챙겨 드셨죠. 아침에는 사과 반 개와 블루베리 한 줌, 점심 후엔 토마토 한 개, 이렇게만 바꾸셨는데요, 여러분. 6달 만에 혈압은 150에서 120으로, 공복혈당은 140에서 90으로 떨어졌습니다. 체중도 자연스럽게 4kg가 빠졌고요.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단순히 과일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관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거창한 치료나 특별한 방법이 아니에요. 그냥 과일을 바꾸는 단 한 걸음. 이게 혈관을 되살리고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의 과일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모두 말씀드릴 겁니다. 그런데요, 끝까지 보셔야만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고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 이걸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거든요. 참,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요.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 올라올 아침 공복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영상, 이거 놓치시면 정말 아까워요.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건강 정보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혈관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당뇨와 뇌졸중과 직접 연결되는 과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어떤 과일이 위험하고 어떤 과일이 안전한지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요, 예순 이후에 반드시 조심해야 할 당뇨와 뇌졸중을 부르는 위험한 과일 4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달콤하고 맛있지만요, 혈관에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자, 망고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망고는 당도가 13에서 15 정도 됩니다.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요, 각설탕 5개를 한 번에 먹는 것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미국 당뇨학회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망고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공복 혈당이 평균 12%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위험한 게 있어요. 냉동 망고입니다.
요즘 마트 가시면 냉동 망고 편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함정이에요. 얼렸다가 녹이는 과정에서요, 과육이 무르면서 당이 더 빠르게 흡수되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64세 이은자님은요, 매일 저녁 냉동 망고를 간식으로 드셨어요. 시원하고 달콤해서 자꾸 손이 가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석 달 만에 혈당이 급작히 올랐어요. 공복 혈당이 110에서 145까지 뛰었습니다. 이은자님은 과일이니까 괜찮을 줄 알았다고 하셨는데요. 사실 망고는 과일 중에서도 가장 조심해야 할 품목입니다. 망고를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드시더라도 식후에 아주 소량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제한하셔야 합니다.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되고요. 망고 주스나 망고 빙수 같은 가공 형태는요, 당이 훨씬 농축되어 있으니 완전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생각하시는 과일이죠. 변비에도 좋고 칼륨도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바나나에는 큰 함정이 숨어 있어요. 바나나는요, 익을수록 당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특히 검은 반점이 생긴 바나나 있잖아요. 그 바나나는 당도가 20을 넘어가요. 이건 초콜릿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12주 동안 매일 바나나를 섭취한 사람들을 추적한 연구가 있어요. 결과를 보니까요, 공복 혈당이 평균 8% 상승했더라고요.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만 먹은 사람들은 점심때까지 혈당이 불안정한 상태로 유지됐습니다. 이게 반복되면요, 혈관벽에 계속 염증이 생기고 결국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제가 아는 69세 박성호님은요, 아침마다 바나나 2개를 우유와 함께 갈아서 드셨어요. 간편하고 든든하잖아요. 그러시면서요. 바나나 스무디 만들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이게 문제예요. 바나나도 당 높고 우유에도 유당이 있고 거기다 꿀까지 넣으시면 완전 당 폭탄이 되는 거예요.
박성호님은 석 달 만에 체중이 3kg 늘었고요. 공복 혈당도 정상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운동도 꾸준히 하시는 분이었는데 아침 바나나 때문에 모든 노력이 무너진 거죠. 바나나를 드시려면요, 하루 반 개 이하로 제한하시고 반드시 견과류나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그래야 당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그리고 검은 반점이 많은 익은 바나나는 피하시고요. 약간 덜 익은 바나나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포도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샤인머스켓, 거봉, 청포도 할 것 없이 포도는 정말 달잖아요. 그런데 이 달콤함이 문제예요. 포도 한 송이에는요, 밥 반 공기만큼의 당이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양이죠. 국내 영양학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포도를 섭취한 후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포도를 먹으면요, 30분 안에 혈당이 최고치에 도달해요. 이런 급격한 혈당 변화가 반복되면 혈관이 손상되고 뇌졸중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72세 윤미정님은요, 포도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저녁에 TV 보시면서 포도 한 송이 드시는 게 일상이었죠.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러시면서요. 근데 여러분, 포도 한 송이가 몇 알인지 세어보신 적 있으세요? 보통 50알에서 70알 정도 돼요. 이걸 다 드시면 어마어마한 당을 한꺼번에 섭취하시는 거예요. 윤미정님은 석 달 만에 혈압이 130에서 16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다른 건 전혀 바꾸지 않으시고 포도만 끊었더니요, 두 달 만에 혈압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포도를 드시려면요, 한 번에 10알에서 15알 이하로 제한하시고 반드시 식후에 드세요. 공복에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건포도나 포도즙은요, 당이 3배에서 4배 농축되어 있으니 완전히 피하셔야 해요. 혹시 지금까지 포도 한 송이씩 드셨던 분들 댓글에 저요 한 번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많으신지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당도가 14에서 16 정도로 굉장히 높아요. 특히 통조림 파인애플 있잖아요. 이건 시럽에 사려져 있어서 설탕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 이건 과일이라기보다는 거의 사탕 수준입니다. 국내 식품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식후 디저트로 파인애플을 먹은 사람들의 혈당 최고치가 일반 식사만 한 사람들보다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왜냐면요, 파인애플의 당이 식사로 이미 올라간 혈당을 더 밀어올리는 거거든요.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혈관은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결국 망가지는 거예요. 66세 김현주님은요, 식후 디저트로 파인애플을 즐겨 드셨습니다. 특히 통조림 파인애플을 좋아하셨죠. 포크로 콕콕 찍어 먹기 편하잖아요. 그런데 석 달 만에 공복 혈당이 불안정해지고요. 식후 혈당도 200을 넘는 날이 많아졌어요. 김현주님은 파인애플을 끊고 나서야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파인애플을 드시려면요, 생파인애플로 2조각에서 3조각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제한하세요. 통조림이나 파인애플 주스 형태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설탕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자, 정리해볼까요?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 이 4가지만 조심해도요, 혈관 나이는 훨씬 젊어집니다. 달콤한 맛이 주는 즐거움은 잠깐이지만 혈관 손상은 평생 가요. 지금까지 좋아서 드셨던 과일이라면 더 아쉬우시겠지만요. 건강을 위해서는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로 혈관을 회복시키고 뇌졸중을 막아주는 기적의 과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매일 드셔도 안전하고요. 오히려 혈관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이 과일들은 당도가 낮고요. 혈관에 좋은 성분이 가득합니다. 매일 드셔도 혈당 걱정 없고 오히려 혈관이 깨끗해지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가장 먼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해요. 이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젊게 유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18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32%나 낮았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예요. 블루베리는 당도도 낮습니다. 10에서 12 정도밖에 안 돼요. 망고나 바나나에 비하면 절반 수준이죠. 그래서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혈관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특히요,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유지되니까요. 사계절 내내 드실 수 있어요. 생 블루베리는 비싸잖아요. 냉동 블루베리 사셔서 냉장고에 늘 준비해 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블루베리를 스무디로 만들 때 설탕이나 꿀을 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블루베리 자체는 건강한데 설탕을 넣는 순간 혈당 폭탄이 되거든요. 그냥 생으로 드시거나요, 무가당 요거트에 넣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하루 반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냉동 블루베리 이미 드시는 분들 계시죠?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다음은 사과입니다. 사과는요, 케르세틴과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요. 케르세틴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요. 펙틴은 혈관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40% 감소한다고 합니다. 하루 사과 한 알, 의사를 멀리한다. 이 서양 속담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정말 과학적으로 증명된 얘기예요. 사과는 당도가 12에서 14 정도로 적당합니다. 달콤하지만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요. 특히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이 천천히 흡수되거든요. 그래서 공복에 먹어도 비교적 안전한 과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사과는요, 껍질째 드셔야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선생님, 껍질에 농약 있잖아요. 그러시는 분들 많으세요. 물론 걱정되시는 건 이해해요. 그런데 사과를 흐르는 물에 30초만 씻으시면요, 농약은 거의 다 씻겨 나가요. 오히려 껍질을 깎아서 버리면요, 케르세틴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부분을 버리는 거예요. 정말 아깝죠. 사과를 드실 때는요, 아침 식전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크거나 달콤한 품종보다는요, 새콤달콤한 품종이 더 좋아요. 그리고 사과 주스는 피하세요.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사라지고 당만 남거든요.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라이코펜이 혈전 생성을 막고 혈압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탈리아 나폴리 대학교 연구팀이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토마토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10 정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좋은 과일이에요.
토마토는요, 당도가 4에서 6 정도로 정말 낮습니다. 과일 중에서 가장 당도가 낮은 축에 속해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게다가요, 토마토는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고 토마토 스튜나 토마토 소스로 요리해서 드셔도 좋아요. 다만 시판 토마토 주스는 조심하셔야 해요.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이 많거든요. 주스로 드시려면요, 집에서 직접 갈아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생토마토나 익힌 토마토를 하루 한 개 정도 드시면요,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좀 특이한 과일이죠. 달지 않고 고소한 맛이 나니까요. 이게 무슨 과일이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 아보카도가요, 혈관 건강에는 정말 좋습니다. 불포화 지방과 칼륨이 풍부해서요, 혈관 염증을 완화하고 혈압을 낮춰줘요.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주 3회 이상 먹은 사람들은 나쁜 콜레스테롤이 평균 15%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보카도는요, 당도가 1에서 2로 거의 없다시피 해요. 과일인데 당이 거의 없어요. 신기하죠? 대신 건강한 지방이 많아서 포만감도 오래 가고요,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아보카도를 추가하면요, 점심때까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효과가 있어요. 다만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습니다. 한 개에 250칼로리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한 개 이하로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 샐러드에 아보카도 반 개를 넣어서 드시거나요, 토스트에 으깨서 발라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처음엔 맛이 좀 낯설 수 있는데요, 익숙해지면 정말 맛있어요.
자, 정리해볼까요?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이 4가지만 꾸준히 드셔도요, 6달 후에 혈압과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 방법으로 혈관 나이를 되돌렸어요. 거창한 방법이 아닙니다. 그냥 냉장고 속 과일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60 이후에는요, 과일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같은 과일인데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혈관의 운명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 이 4가지는 달콤하고 맛있지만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당도가 높고 과당이 많아서 혈관벽에 계속 염증을 만들어내요. 특히 아침 공복에 이런 과일을 드시면요, 하루 종일 혈당이 불안정해져요. 오늘부터는 이 4가지 과일을 냉장고에서 치워주세요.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다면요, 한 달에 한두 번 식후에 아주 소량만 드시면 돼요. 반대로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는요, 혈관을 맑게 만들어주는 기적의 과일입니다. 당도가 낮고요, 혈관을 보호하는 성분이 가득해요. 안토시아닌, 케르세틴, 라이코펜, 불포화지방. 이런 성분들이 혈관 염증을 줄이고요, 혈전을 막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매일 드셔도 혈당 걱정 없고요, 오히려 혈관이 더 건강해져요. 여러분, 잘못 관리했을 때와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위험한 과일을 계속 드시면요, 혈당이 조절되지 않고 혈압이 올라가고요, 결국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과일 때문에 혈관 건강을 잃으셨어요. 건강을 위해 먹는 과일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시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좋은 과일로 바꾸고 나서 6달 만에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고요. 공복 혈당이 안정되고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68세 정순자님처럼 과일만 바꿨는데 해서 90으로 떨어진 케이스도 있고요. 결과예요. 그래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장고를 열어보세요. 망고, 바나나, 포도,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하나가요. 여러분의 내일 아침부터 사과 한 개로 시작하.
점심 후엔 토마토. 이렇게만 바꿔도요. 한 달, 석 달 후엔 혈압과 혈당이 눈에 띄게 전히 다른 몸 상태를 경험하실 거예요. 고정관념 이제 버리세요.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똑같은 혈관을 뚫어줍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차이를 꼭 실천에 옮기세요. 지식만으론 소용없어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혈관 회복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관리법인데요. 이걸 만 바꾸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꼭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 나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댓글에 있어요 한 번만 남겨주세요. 꼭 경험담 공유해 주세요. 저도 댓글 보면서 응원. 오늘도 건강하세요.